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롱샴 르 플리아쥬 오리지널 핸들 파우치가 그렇게 핫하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색상은 베이지 계열로 고급스러움 그 자체. 나일론 소재라서 가볍고 튼튼해서 일상에서 막 써도 걱정 없음. 단추 장식이 있어서 열고 닫기 쉬운데 디자인도 깔끔하게 떨어져서 모든 룩에 잘 어울림. 여성분들에게 강추하는 아이템이라 완전 득템한 기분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롱삼 르 플리아쥬 오리지널 그린 파우치 핸들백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랙 색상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크기도 다양해서 S, M, L 원하는 사이즈로 고를 수 있음. 특히 숄더백으로 사용하면 손도 자유롭고 스타일리시함. 내부 공간도 넉넉해서 일상용품부터 중요한 물건까지 다 들어가니 실용성 최고. 디자인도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워서 데일리로 딱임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롱샴 르 플리아쥬 오리지널 미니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랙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에 여성용으로 딱 맞는 사이즈라서 매일 들고 다니기 좋을 듯. 심지어 호환 이너백과 스트랩까지 포함돼 있어서 활용도 만점. 병행 수입이라 가격도 합리적이고 쿠팡에서 쉽게 구할 수 있음. 이 정도면 바로 장바구니에 넣어야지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